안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예.
약간 떨어져 있어요. 이게 배경이 보여가지고.
예.
아니, 예. 그만, 그만, 그만. 잠깐만요. 이거 마이크 선 좀. 이거 화면 어떻게 보이는지.
잘 나온다. 예.
네. 딱이다, 딱이다, 딱이다.
딱이네. 예, 됐네.
딱 이쪽으로 가운데로.
예.
형님도 일로.
예, 예. 예, 예. 예, 괜찮습니다. 예, 예.
잠깐만요. 1분만. 이제 시작할.
예, 이제 시작하면 되겠네요. 예. 예, 아주 잘 보입니다. 예. 아, 예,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 예. 하여튼 요것만 전달하고 바로 이쪽 요 문 있거든, 여기.
바로 가야 돼. 예.
이래가 들어가면 40분 하면 도착해요.
예.
또 대표님 그 시간 다 됐으니까.
예.
시간 충분히 돼요.
그쵸. 저기까지 가죠.
자, 오실 겁니다. 예. 야, 근데 소리가 약간 약한 것 같아가지고 조금 이따가 살짝 올려줄게요.
예.
그 성명서 읽을 때.
형님도 오세요. 형님 어디서 있어요?
같이. 아니, 여기 서 있으면 되지 뭐.
아, 이게 가리니까.
아니, 아, 그래도 막 발언할 때는 앞으로 와야 돼.
여기서 하자고? 바로요? 전 여기 가려고 하는데.
그러지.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곧 들어가서 하든지. 예. 약간 떨어져가지고. 예. 아, 거기서 하시면 되겠다. 돌아가면서. 예.
이제 하려고.
아, 나도 안으로 들어갈게요, 그러면. 예, 잠시만요, 여러분. 예.
편한 데 앉아. 아,
예, 예, 편한 데 쓰시면 돼요. 좀 이따 발언할 때만.
조금만. 아, 발언할 때만 이쪽으로.
예, 그러니까 나도 발언할 때만 앞으로 갈게.
네. 네네네. 들고 있는 거 잠깐 자리를 잠깐만.
아니, 지금도 살짝 올릴게.
네. 자, 이제 시작할 건데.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이거 누가 마이크 선 좀, 밑에 마이크 선 조심해주세요. 자, 시작하면 되죠.
네, 오늘 저희 2024년 11월 29일 국민의힘 여의도 당사 앞에서 익명 게시판 국민의힘 당의 지금 말도 안 되는 당계 공작입니다. 당계 논란이 아니에요. 공작 사건과 관련해서 익명 게시판을 그 취지를 거스르고 당무 감사, 심지어는 검열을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친윤 구태 정치인들에 대해서 우리 당원들의 글을 그들의 정치 공작에 이용하지 말고 우리 당원들의 권리를 그들의 정치 공작에 이용하지 말라는 취지의 기자회견을 하겠습니다. 이 기자회견은 무려 국민의힘 당원 2222명이나 되는 분들의 서명을 직접 받아서 여기 국민의힘 중앙당에 제출하기로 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우리는 다달이 적게는 1,000원에서 많게는 한 달에 500만 원까지 큰 금액을 다달이 돈을 내면서 이런 그들의 정치 공작에 검열되는 이런 수모를 당할 수는 없다라고 해서 우리가 어떤 특정 정치인을 보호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우리의 이 우파 정당의 당원으로서 활동하는 그 이유, 우리의 표현의 자유와 우리의 인간으로서의 근본적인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나섰다는 점을 분명히 밝힙니다. 오늘의 연설 순서는 먼저 우리 우파 삼촌님, 그리고 깨시연의 이민구 대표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그 준비되어 있는 그 연설문을 낭독하는 순서로 간단하게 진행을 하고 나서 이제 국민의힘 중앙당 직자분께 전달하는 이런 형식으로 아주 컴팩트하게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우파 삼촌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우파 삼촌입니다. 예, 저는 김기환이고요. 예, 오늘 정말 날씨가 며칠 동안 계속 추웠는데, 그래도 오늘은 좀 움직이기가 좀 괜찮은 날씨 같습니다. 정말 멀리서 오신 분들이 많습니다. 정말 이 사태를 보고 도저히 복구할 수 없어서 새벽같이 출발해서 여기까지 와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익명성이라는 것은요, 자유민주주의라고 생각합니다. 왜 이자들이 우리의 익명성을 건드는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아니, 이들이 왜 우리의 익명을 쳐 건드는 것입니까? 아니 자기들은 별짓을 다 하잖아요. 왜 우리를 당무감사하자는 것입니까? 그러면 저는 요구합니다.
전민전 얼마 전까지 이 집회를 갖다가 그것도 자통당 집회를 옹호하는 말을 했지 않습니까? 이 전민전을 당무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김재원은 어떻습니까? 전광훈과 만나서 무슨 짓을 했는 것입니까? 우리는 궁금합니다. 이 김재원을 당무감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죄 없는 이 당원들을, 이 당원들의 익명성을 당무감사할 것이 아니라 정말 이런 당을 배신하고 당원들을 배신하고 우리 대표를 배신하는 이런 자들을 당무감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것이고요. 우리는 이대로 묵과할 수 없고 이게 정상적으로 바로 잡히는 그날까지 강력하게 우리 여기 계시는 국민의힘 지지자분들과 함께 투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구호를 한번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연습한 대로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통령 비판 게시글 당무감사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익명 게시판 검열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예, 감사합니다.
야, 정말 컴팩트하게 준비해주신 우리 우파 삼촌님의 말씀 너무 잘 들었고요. 그리고 제가 기자회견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laughs> 먼저 오늘 참석해주신 우리 우파 삼촌님, 그리고 깨시연의 우리 이민구 대표님, 그리고 또 촬영 또 이게 여러 가지 또 정말 고생하고 계시는 우리 윤 PD님, 많은 분들 정말 응원해주시고 그 무엇보다도 여기 계시는 책임당원 무려 2,000명이 제 눈에 보여요. <laughs> 참석해주신 2,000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아마 이 서명 방법이 조금 어려워가지고 못하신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최소 10만 명, 갑자기 그 숫자가 생각이 왜 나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63% 이상이 서명을 하지 않았을까 마음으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일단 이어서 다시 한번 이 정말 추운 날씨예요. 오늘 0도, 마이너스 1도더라고요. 여러분들의 권리를 찾기 위해서 사실 정말 멀리서 오신 분들, 여러분들 덕분에 대한민국의 표현의 자유와 자유민주주의가 지켜진다 생각하면서 또 다음으로 또 우리 이민구 대표님의 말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예, 최영수 이민구입니다. 오늘 여러분, 예, 잠깐만, 여러분 만난다고 한동훈 땀 흘렸는데 추워서 밖에서 볼 수가 없네. 어제 아까 저 김장하다 오시다 분 계시던데? 다들 바쁜데 바쁘 추운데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저도 예, 이런 대의명분에 있는 건 항상 참여를 하고 같이 끝까지 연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이 당무감사뿐만 아니라 당원 게시판에 관해서 한 말씀 좀 드릴 게 있습니다. 많습니다. 일단 당원 게시판의 문제가요, 굉장히 간단합니다. 범죄 아니고요. 여러분 기본적인 몇 가지 사례를 좀 말씀드리면, 요 뒤에 보시면 자통당 당사가 옆에 있는데, 제가 알기로 수많은 자통당 당원들이 국민의힘 이중당적입니다. 이거를 밝힐 수가 없는 이유가 하나 있습니다. 자, 이민구가 자통당 당원입니까? 물어보면 당에서 안 가르쳐줍니다. 이민구 국민의힘 당원입니까? 안 가르쳐줍니다. 그럴 정도로 당에서 보호하고 극비사항이 뭐냐면 당원명부거든요. 근데 그 당원명부를 까라는 겁니다. 그 당원명부에 이민구가 무슨 글을 썼는지 까라. 여러분, 이런 건 정당 역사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김민전이가 이걸 드루킹에 은근히 드루킹 비유하는데, 여러분 드루킹 이야기도 좀 기억이 나실 겁니다. 드루킹의 여론조사 댓글이 몇 개인지 아십니까? 130만 개입니다. 거기에 동원된 IP, 아이디가 몇 개냐면 3,000개가 넘습니다. 클릭수까지 하면 8,800만 개가 넘습니다. 이게 드루킹 사건의 여론조작 사건이죠. 여러분, 당 게시판에 12개의 글 가지고 여론을 조작한다고요? 당 게시판 누가 봅니까? 그리고 당 게시판에 대통령을 욕하는 글이 범죄입니까? 여러분, 누군가가 그 IP를 풀 그 시간에 한동훈의 이름과 한동훈의 가족의 이름을 검색할 수 있도록, 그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절대 아니죠. 그 누군가가 그 타임에 가능하다는 게 밖으로 인지됐고, 그 시간에 누군가가 그걸 이용해서 그 이름을 검색해 봤을 것이며, 한동훈과 한동훈 가족의 이름만 검색하지는 않았을 겁니다. 이민구도 검색했겠죠. 저 새끼는 당 게시판에 무슨 글을 썼을까? 여러분 알만한 사람 이름을 다 검색해서 봤어요. 여러분, 이거는요, 기본적으로 여러분 개인정보의 유출뿐만 아니라 정당의 운영에 있어서도 정당에 가입한 책임당원들의 명부, 이거를 외부에서 노출시키고 공개하라고 주장하는 세력들은 국민의힘을 분열하는 세력이고, 한동훈을 잡으려고 하는 제2의 김옥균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세력이고 용산이라고 저는 단언합니다.
이거를 계속 확대 재생산해서 불이 꺼질 듯 하면 휘발유를 자꾸 뿌리는 세력이 있죠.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오늘 끝날 것 같고 내일 끝날 것 같고, 예, 그때마다 휘발유를 자꾸 뿌리잖아요. 거기다가 예, 청년 최고위원 했다고 하는 놈 하나 있습니다. 저는 살다가 그런 쓰레기 정치인 이전에 인간 말종이라고 누가 그러던데 딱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고요. 여러분, 와이프가 무슨 일이 있는 것처럼 자기가 발표하기 며칠 전부터 끊임없이 협박 공갈을 하면서 이거 까면 감당할 수 있겠냐고 했던 놈 아닙니까? 어제 드디어 진은정 그 사모 와이프 거를 깠어요. 무슨 일이 벌어집니까? 아무 일도 없습니다. 아무 일도 없습니다. 2017년도에 남편 검사하는 남편한테 꽃을 보내자고 했던 예, 그 카페에 그 주인이 본인 와이프로 알려지고 나서 카페를 나온 거죠. 아니 신랑한테 꽃도 못 보내는. 어? 아니 도대체 어디서 뭘 들고 와서 뭐 대단한 정보가 있는 것처럼 흔들어대는 장예찬입니다. 저는 지난 총선 때 장예찬의 공천이 날아갈 때 아씨 좀 아쉬운데? 라는 생각도 솔직히 있었는데 지금 보면 공천을 왜 안 줬는지 알 것 같아요. 큰일 날 뻔했습니다. 무소속으로 나가서 무소속으로 나가면 안 된다. 아우 끊임없이 조언을 해도 자통당의 두뇌 뒤에서 책사인 것처럼 하는 고성국 따위의 말을 듣고 나가서 뭐 하는 짓입니까 이게. 그리고 이쯤 되면 남의 당 아닙니까? 많은 놈들이 저한테 그래요. 너 왜 남의 당에 신경 쓰느냐? 저 국힘의 책임당원입니다. 제가 깨어있는 시민연대당을 해산하고 국민의힘에 입당한 것도 모르는 놈들이 있습니다. 지난번 당내 경선에 한동훈 대표를 공개 지지선언하고 전당대회 제가 갈 때마다 네가 여기 왜 왔냐고 하는 놈들이 있었거든요. 그렇게 세상을 모르는 놈들이 있습니다. 제가 왜 정당을 해산하고 국힘에 입당했는지는 제 방송에서 끊임없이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대로 안 됩니다. 이 당은. 한동훈 대표를 중심으로 똘똘 뭉쳐야지 될까 말까 한 겁니다. 그리고 한동훈을 제거하려고 그렇게 노력하지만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장에서 몸빼 사 입다가 백화점에서 옷 사 입으면 다시 시장으로 못 가는 것처럼 우리가 한동훈을 경험해왔고 한동훈을 보고 듣고 해왔기 때문에 한동훈 이외의 정치인은 전부 다 시장에 몸빼같이 보이는 거 어떻게 해요?
이제 한동훈 말고는 눈에 안 찹니다. 여러분, 이거를 구태 정치인들이 이해하지 못하시면 끊임없이 엇박자를 낼 겁니다. 당 뒤에 있는 책임당원들의 눈이 높아졌거든요. 이미 눈이 높아져서 구태 정치인들과 친윤 세력의 김옥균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너무 촌스럽고 시장 목표 같은 짓을 계속 하는 거 아닙니까? 당원 게시판은 제발 건들지 마시고요. 당의 주인은 당원입니다. 그 당원들이 모여있는 것이 당원 게시판이고 당의 주인들이 쓰는 글을 왜 니들이 까져갔는데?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정당이 제대로 운영되는 정당이라면 당원 게시판만큼은 손대지 마십시오. 거기는 당원들이 모여있는 곳이고 당원이 주인 곳. 여러분, 이 당원 게시판의 문제가 앞으로 어떻게 더 커질지는 두고 봐야 되겠지만 오늘 이후로 당원 게시판의 문제가 더 이상 거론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거 하는데 여러분 사인해 주신 당원 2222명, 2000명이 넘는 여러분들에게 정말 고맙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추운 날 국민의힘 당사 앞에 나와서 같이 연대해 주시는 여러분들의 너무 고맙습니다. 추운 날. 저도 여러분 당의 문제, 또 한동훈 대표를 지키는 문제, 이런 정의로운 대의명분이 있는 문제는 끝까지 함께 여러분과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이민우 대표님 그 더블 자켓 화면에도 한번 보여주시죠. 그 품격 있는 화면에도 한번. 예. 아, 그래 진작에 예. 여러분들 이게 바로 우파의 품격입니다. 야, 우리 또 누군가는 뭐 이제 민주 쪽에서 넘어오신 분은 함께하자 분명히 이 말 거기 때문에 미리 말씀드리면 극우 2%를 함께 하느니 우리는 이렇게 한동훈 정치처럼 확장할 수 있는 50%를 선택하기 위해서 누구든지 함께 할 겁니다. 자, 우리 연설하시고 우리 다들 아시겠지만 또 깨시연TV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 응원해 주시고요. 좋습니다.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짧게 오늘의 연설문 낭독하고 이제 제출하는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힘 책임당원 2222명 서명 기자회견 연설문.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그리고 책임당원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국민의힘이 추구해야 할 가치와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을 지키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최근 우리 당 내부에서 벌어진 일부 친윤계 인사들의 행태를 보며 그리고 관련된 발언과 제안들을 접하며 저는 깊은 우려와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익명당원 게시판은 당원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개진하고 소통할 수 있도록 마련된 공간입니다. 이는 민주적 정당으로서 우리 국민의힘이 자랑할 수 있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그러나 이 게시판에 올라온 특정 의견이나 대통령에 대한 비판을 문제 삼아 글쓴이를 색출하거나 이를 빌미로 당무감사를 요구하는 행태는 결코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당헌 당규에 따라 당원은 자유롭게 의사결정에 참여할 권리가 있으며 표현의 자유는 우리 당과 대한민국의 근본적인 가치입니다. 특정 의견이나 비판을 이유로 게시글을 검열하거나 작성자를 색출하려는 시도는 우리 당의 존재 이유를 스스로 부정하는 행위입니다. 이는 마치 독재 국가에서나 볼 법한 반민주적 발상입니다. 중국의 시진핑 체제에서는 인터넷 검열과 개인 의견 탄압이 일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톈안먼 사건이나 시진핑 주석에 대한 비판은 철저히 차단되고 비판적인 목소리를 낸 개인은 사회적으로 고립되거나 처벌받습니다. 러시아의 푸틴 체제와 터키의 에르도안 정권 또한 비판적인 목소리를 억압함으로써 민주주의를 후퇴시키고 독재 체제를 강화한 사례로 자주 언급됩니다. 이러한 국가들의 공통점은 권력을 비판하는 개인의 목소리를 억압하는 순간부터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독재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우리 당은 결코 그런 길을 걸어서는 안 됩니다. 자유와 민주주의는 우리 국민의힘의 핵심 가치이며 이를 지키는 것은 당원 모두의 권리이자 의무입니다. 최근 백브리핑에서 언급된 내용처럼 당 게시판은 다양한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열린 공간이어야 합니다. 특정한 글을 문제 삼아 작성자를 색출하려는 행위는 정당 내부의 건강한 토론 문화를 파괴할 뿐 아니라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심각한 오류를 범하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이 순간을 결코 좌시할 수 없습니다. 대통령은 비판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의 기본 원칙이며 정당의 존재 이유입니다. 만약 우리의 정당이 이러한 목소리를 억압하고 게시글을 검열하고 당원들의 목소리를 색출하려 한다면 우리는 더 이상 국민 앞에 국민의힘이라는 이름 자체를 쓸 자격이 없을 것입니다.
이에 우리는 강력히 요구합니다. 첫째, 당 게시판에 올라온 게시글에 대한 어떠한 검열의 시도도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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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째, 대통령을 비판한 당원들에 대한 색출 요구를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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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째, 국민과 당원의 자유로운 목소리를 억압하려는 모든 행위를 단호히 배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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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오늘 대한민국의 민주주의와 국민의힘의 가치를 수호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당의 미래는 자유로운 소통과 민주적 절차를 지키는 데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억압에도 굴하지 않고 대한민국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끝까지 싸울 것입니다. 여기 모인 2222명의 정말 장기간에 모인 이 서명과 이 자리에 모인 당원분들의 목소리가 그 증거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컴팩트하게 30분이 넘었기 때문에 빨리 전달하고 구호 외치는 거는 또 다음 주가 있으니까 이렇게 깔끔하게. 그래도 한번 외칠까요? 한번 외칠까? 대통령 비판 게시글 당무감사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익명 게시판 검열 반대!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절대 반대! 이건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특정 정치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근본적인 권리, 표현의 자유를 지키기 위한 것이며 그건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이동하시죠. 대표님도 뭐.
자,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피켓과 현수막 또 준비해 주시고 또 이렇게 설명을 또 주도해 주신 종이TV께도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잠깐만, 이거 들고 있어봐. 잠깐만 들어봐. 좀 접어줘요. 잠깐만. 나도 좀 찍자. 잠깐만. 잠깐만, 나도 좀 찍자.
이 안에 서명 이렇게 다 있거든요. 혹시 만약에 뭐 파일 필요하면 또 메일로 드릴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얼굴은 나오시면 안 되고.
자, 국민의힘에 전달했습니다. 자, 우리 또 대표님 또 일정이 있어가지고 저희들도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국회로 들어가시려면 여기서 건너가지고 바로 안으로 들어가셔서 쫙 가면 됩니다. 2시에 대표님 일정 있어요. 예, 가실 분들은 의원회관으로 가시면 돼요. 2시.